뿌리가 썩은 나무에 물을 준다고 해서 잎이 푸르러지지는 않는다. 이 지금 한국은행이 돈이라는 물을 붓고 있지만요. 시장의 금리는 오히려 치솟고 있습니다. 환율과 신뢰라는 뿌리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채 겉만 적시는 처방은요, 오히려 독이 될 뿐이라는 거. 이 근본을 보지 못하면은 치료는 고통만 연장하게 될 겁니다. 최근에 부동산 시장에서 묘한 장면이 하나 펼쳐졌습니다. 한국은행이 삼 년 삼 개월 만에 국채 일조 오천억 원치를 사들였다는 소식인데요. 이 국채를 사면은 시중에 돈이 풀리니까 시장 입장에서 호재겠죠. 한국은행이 채권 가격을 떠받치고 또 이자 부담을 덜어주려나 보다, 이런 해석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국채금리가 오히려 강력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고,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연 삼 점 사오 퍼센트 선까지 올라버렸거든요. 올해 들어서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불과 일 년 전에 부동산 시장이 꽁꽁 얼어붙었던 그때랑 맞먹는 금리가 다시 등장을 했다는 거. 이쯤 되니까 조용히 살아나던 부동산 거래도 이것도 얼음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퍼집니다. 실제로 요 며칠 급매물이 다시 쌓인다, 대출 문의가 줄었다, 이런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데요. 부동산 시장의 작은 온기가 고금리 한파에 식어버릴까 우려가 되는 상황이라는 거. 시장금리가 부동산의 치명적인 변수입니다. 작년에 집값이 급락했던 핵심 이유 중에 하나도 금리 급등이었죠. 그런데 지금 고금리 국면이 다시 한번 고개를 드나 싶으니 예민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한국은행이 돈 풀어가지고 시장을 돕겠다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역효과가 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시장의 심리에 있습니다. 이 중앙은행이 국채를 사면요, 시장에 유동성을 넣어주는구나라고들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돈이 풀리니까 금리가 내려가는 게 일반적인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시장 참여자들이 고개를 갸웃했어요. 한국은행이 갑자기 왜 돈을 푸나, 이 금리 낼름 내리려고 그러나, 이렇게 순진하게 받아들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상황이 많이 안 좋으니까 중앙은행까지 개입하네, 이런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이 겉으로는 국채 좀 확보하려는 기술적인 이유라고 했었지만 이 시장은 속마음을 다르게 본 거라는 거죠. 결국에 한국은행의 의도랑은 다르게 금리가 더 뛰는 역설이 나왔고, 이건 우리 경제의 잠복한 불안 요인을 드러냈습니다. 돈 푸는 약발이 안 먹힌다라는 거는 상당히 위험한 신호거든요. 이 특히 채권 시장은 나라 경제의 체온계 같은 곳인데 그 체온계 수은주가 쭉 올라갔다라는 거는 열이 난다는 뜻이겠죠. 어느 쪽에 문제가 있을까요? 몇 가지 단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환율을 보셔야 됩니다. 이 국채금리 급등과 맞물려서 원달러 환율도 출렁거렸습니다. 환율이 최근에 한때 천사백팔십 원 가까이 상승을 했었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외국인들이 한국 채권을 투자할 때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나중에 되팔 때 원화를 다시 달러로 바꿔서 나가죠. 근데 들어올 때는 일 달러에 천삼백 원 받던 게 나갈 때는 일 달러에 천사백팔십 원을 줘야 된다. 이러면은 환차손입니다. 애써 국채 이자 몇 퍼센트 더 받아봤자 이 원화 가치 하락으로 까먹는 손실이 더 크다 보니까 환율이 높아지면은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국 채권 투자 메리트가 확 떨어집니다. 실제로 최근에 외국인 자금 흐름이 썩 좋지가 않았었죠.
실제로 주식시장에서도 외국인이 돈을 빼는 날이 더 많았었고요. 이게 혹시나 본격적인 이탈로 이어질까? 이 시장이 지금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괜히 악순환이라는 말이 나온 게 아니겠죠. 외국인이 빠져나가면은 원화가 더 약세가 되고 환율이 오르면은 다시 외국인이 꺼리고 이런 전조 같은 모습이 보였거든요. 그리고 이어서 또 하나의 단서는 한국 경제의 대외 상황입니다. 이 뉴스에 잠깐씩 나왔던 용어인데 장기 대외 채무라는 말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쉽게 말씀드려서 한국이 외국에서 빌린 돈 중에 중장기적으로 갚아야 될 빚이 늘었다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가 해외에 내어준 돈, 이 대외 자산들은 워낙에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민관 합쳐서 일조 달러 넘는 순자산 국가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난 아이엠에프 때처럼 유동성이 바닥난 건 아니니까요. 외환위기는 없다라고들 해요. 그거는 맞는 말입니다. 지금 당장 나라가 망할 지경은 전혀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마음 놓고 있을 상황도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달러가 모자라서가 아니라 달러를 가진 사람이 투자처를 바꿔서 돈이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더 골치 아픈 문제인데요. 환율이 뛰는 게 외환 보유고가 모자라서라면은 그냥 그걸 채워넣으면 됩니다. 근데 지금은 구조적인 자금 이동이 원인이라는 거. 그렇다면 그런 구조적인 흐름이 과연 뭘까요? 세 가지 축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먼저 첫 번째가 한미 금리 차입니다. 이 미국 금리가 한국보다 높으니까 글로벌 자금은 높은 금리 주는 미국으로 흘러가는 게 당연하겠죠. 특히 안전자산 선호하는 투자자들은 미국 채권을 선호합니다. 한국 같은 신흥국에 굳이 머물 필요가 없거든요. 심지어 우리 수출 기업들도 달러가 귀하다 싶으니까 수출해서 번 달러를 옛날처럼 바로 원화로 안 바꾸고 달러로 들고 있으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환율을 위로 밀어 올리는 힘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축은 미국 주식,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인공지능 에이아이 열풍입니다. 올해 전 세계 투자자들이 가장 큰 수익을 본 곳이 미국 기술주, 특히나 인공지능 관련된 기업들이었죠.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종목들이 폭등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소위 서학개미라고 불리는 해외 주식 투자 열기가 대단했었죠. 게다가 국민연금 같은 연기금이나 대기업들도 앞다퉈가지고 해외 주식과 해외 자산에 투자하느라고 달러를 계속 외국으로 보내는 중입니다. 한국은행 통계를 보면요. 우리나라 전체 해외 금융자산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어요. 이 말인즉슨 한국 안에 있었던 돈이 크게 빠져나갔다는 뜻과 똑같습니다. 투자 목적으로요. 이렇게 해외 투자 수요 폭증이 원화 약세, 그리고 달러 강세를 구조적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주범 중의 하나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 축은 엔화 동조화 현상입니다. 한국과 일본은 수출로 먹고 사는 산업구조가 비슷한데요. 일본 정부랑 중앙은행이 경기를 부양하려고 상당 기간 의도적으로 엔화 약세를 용인해왔습니다. 일본 엔화 가치가 떨어지면 일본의 제품 가격 경쟁력이 좋아지니까 수출에는 유리하겠죠. 하지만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 라이벌 나라 통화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수출에 압박을 받습니다. 그래서 원화도 엔화 따라 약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최근에 엔화 환율이 일 달러에 백오십 엔 근처까지 올라가는 여러가지 엔조 기조가 이어지다 보니까 원화도 덩달아가지고 약세를 면하지 못하는 이런 측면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금리차, 해외 투자, 엔화 이 세 가지 요인이 겹쳐서 이번 원화 약세랑 자금 유출을 설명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 중에 어느 하나만 단기간에 해결될 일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 금리차는 미국이 확실히 금리를 내려야 해소가 됐고, 해외 투자 열풍은 투자자들이 마음을 바꾸기 전에는 지속될 거고, 엔화 약세도 일본 정책이 바뀌지 않으면 유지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환율이 이대로 천오백 원을 넘어서 막 폭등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아직 아니더라도 당분간 높은 수준에 머무르는 구조적인 약세를 염두에 두셔야겠죠. 이 원화 약세는 외국 자본 이탈, 그리고 이거는 국내 금리 상승이라는 이 고리가 생기고 있는 만큼 이 부동산 시장에 쉽게 호재가 올 환경은 아니라는 뜻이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은 어떤 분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몰라요. 아니 이거 아이엠에프 때처럼 위험한 거 아니냐, 나라 망하는 거 아니냐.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은 절대 아닙니다. 앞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한국은 순대외자산 일조 달러가 넘는 일종의 채권국입니다. 전 세계에 돈 빌려준 게 빌려온 것보다 많다는 얘기겠죠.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는 나라 곳간에 갚을 달러가 없어가지고 생긴 문제였는데 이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외채 못 갚는다, 이런 시나리오는 현실과는 거리가 멀다라는 거. 게다가 그 당시에는 우리 경제 규모도 작았고 외환 보유액도 형편없었지만요. 지금은 외환 보유액이 사천억 달러 안팎으로서 충분한 상황이고요. 경제 펀더멘탈도 훨씬 더 튼튼합니다. 아이엠에프 악몽 같은 사태는 아니다라는 점, 이건 강조하고 넘어가고 싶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음을 완전히 놓을 수도 없습니다. 위기는 아니지만 위험은 있다라는 게 공통된 지적입니다. 이 특히 미국 증시 상황을 예의주시하셔야 되는데 요즘 세계 증시를 견인한 게 바로 인공지능 중심의 기술주였는데요. 정작 미국 현지의 큰손들은 경고음을 내고 있다라는 거. 이 골드만삭스랑 모건스탠리의 씨이오들이 불과 한 달 전에 앞으로 일, 이 년 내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주가 추가 조정이 올 수 있다, 이런 전망을 내놨어요. 한마디로 지금 기술주들이 너무 비싼 것 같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이미 다이먼 제이피모건 회장 같은 인물들도 육 개월에서 이 년 사이에 상당한 주식시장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는 발언을 남겼습니다. 이 사람들의 말이 반드시 맞는 건 아니겠지만 만약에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흔들리면은 우리 환율에도 즉각적인 영향을 주게 될 거예요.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면서 달러 가치가 더 오르고 신흥국 통화는 약세를 면치 못하게 되겠죠. 그러면 우리로서는 더 곤혹스러운 상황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원화 방어선이 무너지는 순간 그때 진짜 위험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도 그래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아이엠에프나 이런 수준은 아니겠지만 위험 시나리오에 대한 대비는 철저히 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게 현명한 태도겠죠. 다시 국내로 눈을 돌려볼게요. 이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서 한국은행의 유동성 공급 방식이 과연 최선이었는가, 이런 논란이 있습니다.
이 사실 한은 측에서 국채를 단순 매입한 공식 이유는 알피 매각에 쓸 국채를 확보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알피 매각이라는 거는 시중에 풀린 돈을 흡수하는, 즉 금리를 올릴 때 쓰는 수단이죠. 이게 좀 복잡한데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한국은행이 평소에는 정례 알피 매각으로 시장 금리를 관리하는데 그러려면은 국채 재고가 필요하다 보니까 지금 사둔 거라는 논리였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곧바로 그거 곧이곧대로 믿을 사람 없다라는 반응이 나온 거예요. 올해 유월에 한국은행이 알피 정례 매입 제도를 도입한다라고 했다가 스텔스 양적 완화 논란이 일었거든요. 한국은행은 펄쩍 뛰면서 양적 완화 아니다, 시장 수요만 맞춰주는 거다라고 해명을 했지만 이미 불신의 씨앗이 심어진 겁니다. 그러다가 십이월 초에 국내 금융시장이 흔들리면서 비상조치로서 비정례 알피 매입을 재개하면서 단기 유동성을 공급을 했습니다. 이 시장에 돈을 꽤 풀었다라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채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거 물가도 아직 높은데 한국은행이 슬금슬금 돈 푸는 거 아니냐 이런 의구심을 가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행이 유동성을 푸는 방식을 두고 신뢰에 금이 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풀린 돈이 어디로 갔나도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부에서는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국은행이 푼 돈이 결국에 부실 부동산 피에프 사업장들 연명시키는 데 쓰이는 거 아니냐. 지금 부동산 개발 사업 중에 분양이 안 되거나 사업성이 악화돼가지고 어려움 겪는 곳들이 꽤 많은데요. 원래 시장경제 원리대로라면은 정리가 될 프로젝트는 빨리 손을 털고 가야 되는데 여기저기서 지원을 해주니까 그냥저냥 버티고 있다라는 거. 근데 버틴다고 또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겠죠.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이자만 불어나고 손실은 눈덩이처럼 커지는 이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러다가 정말 한계치에 이르면은 그때는 규모가 너무 커져 있어서 감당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시장 일각에서는 차라리 지금 일부러라도 털건 털어내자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예요. 지금의 금리 급등이 어쩌면은 그런 더 큰 위험을 알리는 예고편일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현재 부동산 시장을 둘러싼 거시 환경은 세 가지 변수, 금리, 환율, 정책 신뢰가 한꺼번에 시험대에 오른 모습입니다. 금리는 높아질 대로 높아져서 그간 조금 살아나던 거래를 다시 누르는 압력이 되고 있고요. 환율은 구조적인 요인으로 높게 형성돼서 해외 자본이랑 국내 금리 모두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책 신뢰는 한국은행의 소통 문제 같은 것들이 불거지면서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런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의 본격적인 반등은커녕 현상 유지도 버거울 수가 있다는 거. 여기서 정부는 부동산 경기를 살린다면서 올해의 각종 규제를 풀어줬지만 정작 금리랑 환율이라는 두 거인이 움직이니까 그 효과도 반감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앞으로 어떤 흐름을 예상하고 대비를 하셔야 될까요? 크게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단기적으로 한 달 앞을 보면은 부동산 시장은 일단 관망세가 짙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연말이라는 계절적인 요인도 있겠지만요. 금리가 튀니까 매수자들이 움직이기를 주저하고 있어요. 내년 초에 혹시 대출 금리 내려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기대하면서 조금 더 기다려보자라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은 다시 줄어들 소지가 있고요.
가격도 뚜렷하게 방향성을 잡지 못하고 일부 급매는 조금 더 저가의 거래가 되겠지만 전반적인 지표상 횡보에 가까운 모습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거시적으로 봤을 때 미국이 최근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금리를 내린 이후에 연준이 어떤 신호를 주느냐가 상당히 중요해요. 만약에 연준 의장이 당분간 추가 인하는 신중하다, 이런 뉘앙스를 풍긴다. 그러면 시장금리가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금리는 계속 높을 것 같다, 이러면서 수요자들이 더 움츠러들겠죠. 반대로 경기 봐서 더 내릴 수도 있다, 이런 말이 나온다면은 심리가 조금 풀릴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큰 시기라서 이 당장 한두 달 정도는 적극적으로 뛰어들기보다는 상황을 지켜보는 게 대세일 겁니다. 그리고 삼 개월 정도 중기 전망으로 가면은 내년 일 분기 조금 분수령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정부 입장에서도 연초에 너무 시장이 안 좋으면 뭔가 카드를 꺼낼 수가 있거든요. 일단 일월 달에는 보유세라거나 대출 규제 같은 부분에서 추가 완화책이 나올 여지가 있습니다. 다만 그런 정책이 나온다라고 할지라도 금리가 높다면은 약발이 약하다는 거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시장이 살아나려면은 결정적으로 금리 안정 시그널이 필요한데요. 내년 삼월쯤이면은 미국 연준이 추가로 금리를 내릴지 말지가 조금 윤곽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때 만약에 금리 인하 신호가 확실해지면은 한국 채권 시장도 안정을 찾고 이 대출 금리 인하 기대감에 부동산 매수 심리도 조금씩 살아날 수가 있다는 거. 반면에 그때까지도 미국 경기가 괜찮아서 금리 더 안 내린대, 이런 시기라면은 고금리 장기화 분위기가 퍼지면서 부동산 시장이 더 몸을 사리게 될 겁니다. 혹시라도 일 분기 안에 미국 증시가 크게 흔들려서 외국인 투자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사태가 온다면 그때는 시중금리가 더 튈 수도 있어요. 사실 올해 일 분기 미국발 은행위기 때도 잠깐 휘청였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다행히 그때는 금방 진정됐었지만 언제든 그런 변수가 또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삼 개월 뒤에 부동산 시장은 금리 동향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조금 더 움츠러들었다는 쪽에 무게가 실립니다. 특히나 서울을 포함해서 일부 지역을 빼면은 하락 압력이 이어질 공산이 크고요. 그리고 이어서 육 개월, 즉 반년 뒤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년 중반이면은 상황이 조금 바뀌어 있을 수도 있겠죠. 낙관적으로 보면은 미국도 본격 금리 인하 사이클 들어가고 한국도 경기 대응을 위해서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릴 수 있는 이런 여력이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시장을 짓누르던 금리 부담이 서서히 줄어가지고 부동산도 바닥을 다지고 거래가 조금씩 풀리는 연착륙 그림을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비관적으로 볼 때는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생각만큼 안 내리고 글로벌 경기도 죽지 않아가지고 금리가 높은 수준에서 머무른다면은 우리 부동산 시장은 조금 더 힘든 국면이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이나 미분양 쌓인 곳들은 가격이 더 출렁일 위험도 있겠죠. 물론 서울 강남이라거나 똘똘한 한 채 수요가 몰리는 곳들 그나마 선방을 해주겠지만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 부동산 정책의 시간차 효과입니다. 올해 한 해 동안 정부가 규제를 풀고 또 세금을 깎아준 효과가 내년 중반쯤이면 슬슬 사라지는데요. 그 체력이 아직까지 회복이 안 됐다면은 약효가 떨어지고 나서 조금 더 주저앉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년 중반까지는 시나리오를 다각도로 열어두고 대비하셔야 된다는 거. 금리가 꺾이면 기지개를 펴겠지만 아니면은 관망이 장기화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거시 흐름 속에서 부동산 각 분야별로 어떻게 대비하고 움직여야 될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매매 시장은 숨고르기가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 서울 등 일부 인기 지역은 수요가 꾸준하다 보니까 급락은 안 하겠지만서도 그렇다고 또 급등할 재료가 없다라는 거예요. 호가는 높은데요. 이 매수자는 없다. 이런 박스권이 연장될 공산이 큽니다. 한편 지방이나 수도권 외곽들, 그리고 가격이 거품이 낀 채 남아있는 몇몇 지역들 추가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겠죠. 똘똘한 한 채 선호로서 인기 있는 곳과 인기가 없는 곳의 격차가 더 벌어질 겁니다. 따라서 집을 사실 분들은 이 지역의 미래 가치랑 수요층 두터움을 반드시 잘 따져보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금리가 높을 때 굳이 사시는 거라면은 최소 오 년 이상 볼 내 집 마련일 텐데 그 기간 동안 인구가 줄거나 수요가 식을 지역이라면은 고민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반대로 필수 수요가 꾸준한 지역의 실거주 목적 매수라면은 큰 무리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전세랑 월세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월세 시대가 본격화되는 흐름입니다. 세입자분들께서 가계 자산 상황에 따라서 전세랑 월세를 잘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목돈을 은행에 넣어가지고 이자를 받으면서 월세를 내는 게 이득인지 아니면 그 목돈으로 전세를 얻고 월세 부담을 없애는 게 나은지 이 계산기를 반드시 두드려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전세가 더 이상 무조건 이득은 아니라는 시대라는 점입니다. 한동안 전세 사기를 포함해서 사건도 많아가지고 불안감이 있는 상황인데요. 거기에 금리 메리트도 줄어들다 보니까 전세 선호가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대신에 월세 살 때는 상승하는 월세 비용에 대비해서 소득관리, 지출 계획을 반드시 잘 세우셔야겠죠. 이런 부분들 정부에서도 인지하고 있어서 월세 세액공제 확대라거나 지원책을 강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대인 입장에서도 이자 부담을 덜려면은 이 전세금 받아봤자 남는 게 없다 보니까 월세로 전환하는 게 낫다. 그러니까 서로 이해관계가 맞는다면은 전세에서 월세로 이 전환하는 게 계속 될 겁니다. 다만 이런 과정에서 월세 가격이 너무 올라가는 이런 부작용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겠죠. 그래서 시장 투자자들은 지금은 무리할 때가 아니라고 입을 모아요. 사실 작년에 큰 하락을 겪으면서 한바탕 옥석 가리기가 됐었죠. 영끌 갭 투자하던 분들 일부는 시장을 떠났고요. 남아있는 투자자분들 비교적 안정적인 포지션을 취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굳이 지금 추가 매입보다는 현금 확보랑 리스크 관리를 우선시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는 거고, 가격이 많이 떨어진 일부 지역의 급매물을 노리는 바닥 저점 매수 수요도 없진 않겠지만요. 그거는 정말로 자금 여력이 충분한 분들의 영역이고요. 웬만한 투자자분들은 금리 추이를 더 보자면서 관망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시기일수록 자산 재구성을 하는 분들이 보입니다. 한 자산에 집중된 포트폴리오를 좀 나누자라는 거죠. 예를 들어가지고 부동산 한 채만 덩그러니 있는 것보다는 일부는 예금이나 채권 혹은 해외 자산에 분산해 놓는 식입니다. 부동산도 주거용만 갖고 있던 분이 상가나 오피스텔 빌딩 쪽으로 눈을 돌려본다라거나 아니면은 아예 임대 수익보다는 개발 호재 지역의 토지 투자로 관심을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이 모두 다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비하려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수요자분들에게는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내 집 마련을 너무 두려워만 할 필요는 없겠지만 계획 없이 덥석 잡는 일은 피하셔야 된다는 거.
지금 금리가 높다고 해서 막연하게 조금 더 기다리면 집값 떨어지겠지 이러고 무한정 미룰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급이 줄거나 정책이 바뀌면 좋은 매물은 다시 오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앞으로 계속 오른대 이런 뉴스만 믿고 무리하게 사는 것도 금물이겠죠. 금리, 경기, 정책 변수가 많아가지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시장이다 보니까 장담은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가격과 대출들, 그리고 오 년 이상 거주할 집이라는 기준선을 놓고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단기 시세 변동에 덜 흔들리고 정신 건강에도 이롭겠죠. 그리고 혹시나 모를 위기에 대비해서 비상자금 혹은 추가 지출 여력은 반드시 남겨두시고요. 아무리 전문가들이 바닥이다 뭐다 하더라도 결국에 자기 자산 상황과 심리적인 안정이 뒷받침되어야지만 결정할 수 있는 법이니까요. 마무리 드려보자면요. 부동산 시장은 단순하게 오르냐 내리냐 이 숫자 싸움이 아니라 그 사회랑 경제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반영하는 무대와도 같습니다. 이번에 한국은행의 국채 매입과 금리 급등, 환율 변동으로 이어진 일련의 흐름들, 우리 부동산 시장의 민낯을 낱낱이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이 돈을 풀어도 시장이 안 듣는다 이런 건요. 이제 단순한 경기 부양책만으로는 이 상황을 돌리기가 어렵다는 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금리, 환율 같은 이 거시 변수랑 부동산 시장이 긴밀히 연결된 이런 구조 속에서 정책의 설계랑 의도가 얼마나 투명하고 신뢰성 있게 전달되는지가 중요해졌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 정부랑 한국은행이 해야 될 일은 이 겉으로 드러난 현상만 땜질하기보다는 그 아래의 구조적인 문제를 푸는 것일 겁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정말 냉정하죠. 말로만 안정된다 이렇게 안심하지 않아요. 행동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부실은 과감히 정리하고 필요한 곳에 유동성을 쓰되 그 취지를 정확히 전달해야지만이 시장이 반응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금리도 안정을 되찾고 환율도 순리대로 움직이겠죠. 우리 개개인 투자자랑 실제 수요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뉴스 헤드라인에 휘둘리기보다는요, 그 이면의 구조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죠. 금리가 왜 오르고 환율이 왜 뛰는지, 이게 내 자산에 어떤 파장을 줄지 차분하게 따져보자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한 줄 핵심만 다시 짚자면요. 유동성 공급의 역효과가 말해주는 거, 바로 돈이 있는데 왜 시장은 불안해할까요? 결국에 문제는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어디에 막혀 있는지겠죠. 이런 흐름을 읽으면은 지금 부동산과 경제가 돌아가는 구조가 보이기 시작을 할 겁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은 불안감과 희망이 교차하는 전환점에 서 있어요. 금리랑 환율, 그리고 정책 신뢰라는 이 세 갈래의 줄다리기가 부동산의 숨통을 쥐고 놓아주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이 줄다리기의 승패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될 겁니다. 우리 모두 그 추이를 면밀히 살피되 일희일비하기보다는 큰 그림을 보는 지혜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그 큰 그림을 이해하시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